그럼 선배랑 저랑 둘이 가는 건가?
와, 월척이다! 데이트야! <laughs> 월척이다!
아, 그러네. 어떻게 그렇게 됐네. 그럴까?
그럼 내일 둘이 가죠.
아우, 난 처음엔 갈 생각도 없었는데 어떻게 꼈다가.
언니 괜찮아요?
어?
둘만 가는 거 불편하시잖아요.
응?
아, 선배 불편해요?
당연히 둘만 가면 언니가 불편하죠. 오빤 눈치도 없어요? 언니는 가기도 싫은 걸 내가 졸라서 억지로 간다고 한 건데.
아...
루비 저거 또 나서!
겨우 잡은 데이트가 죽어가고 있어.
와, 루비 저거 진짜 가만 안 둬! 저 구미호 같은 게!
아우, 속 터져! 그놈의 꽃축제 제발 좀!
상관없으니까 둘이 가자고 해, 빨리!
안 돼! 루비가 작정하고 무슨 소문을 퍼뜨리면 어떡해? 회사에 다 소문날 거야. 5살 연하한테 집적거린다고.
5살 연하 얘기 좀 그만해. 누가 모르냐고.
그만큼 주책으로 보일 수 있단 얘기야. 떡밥 던지는 순간부터 어린애들 사이에 끼어들어서 다 쳐내고 혼자 가면 그게 주책이지.
아! 갈 거야 말 거야. 나 진짜 터질 것 같다고.
시끄러 좀. 얘들아, 조용히 좀 해봐. 조용히 하라고!
비켜.
어?
왜 그래? 사랑이 아니야? 사랑이가 왔어.
사랑이야? 사랑이다.
사랑이가 왔어.
사랑이야.
사랑아, 너 괜찮아?
사랑아, 너 언제 깨어난 거야? 우리가 얼마나 기다렸는데.
난포가 가서 본심이를 꺼내와.
아, 잠깐!
내 본심이를!
여기서 본심을 보여줄 순 없어. 여긴 회사라고.
얘들아, 진심이 지금처럼 필요한 때는 없어. 진심을 안 보이고 어떻게 사랑을 얻니?
아, 속 터져! 간다! 예!
예? 나를 불렀어?
우기 오빠, 언니 불편하게 만들지 말고 그냥 다음에 다 같이.
그게 왜 불편해?
네?
둘만 가는 게 뭐 어때서? 난 상관없어. 난 더 좋은데 왜? 같이 가자, 우기야.
나를 신경 쓰고 있는 건가 아님 별뜻 아닌 건가 계속 눈이 마주치는 건가 그냥 내 뒤를 본 건가 oh. 하루 종일.